안녕하십니까 맛동무 여러분, 맛수령입니다. 오늘은 우리 맛동무 여러분이 요청한 대로 먹어보는 삼겹살입니다. 바로 가시죠. 자, 첫 번째, 남이 구워준 삼겹살. 저는 오늘 제 손에 기름 한 방 안 묻힐 겁니다. 네, 우리 지원이 있기 때문에.
아이씨.
<laughs> 오늘 먹어야 될 게 13가지나 있으니까 12가지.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댓글 달리신 분 정말 예리하셨습니다. 요즘 컨텐츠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laughs> 아주 예리했어. 어쨌든 이제 쯔란 이제 보통 양꼬치 시즈닝, 양꼬치 시즈닝. 그래서 바로 이거 찍어다가 이렇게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괜찮다. 양꼬치 먹는 것 같아.
약간 매콤하면서 느끼함 싹 다 잡아주네. 합격. 꽈리고추와 삼겹살 이렇게 한 입. 어때?
난 솔직히 별로야.
어떤 느낌이냐면 삼겹살이랑 고추 같이 먹잖아? 근데 물컹한 고추랑 같이 먹는 느낌. 특별하진 않아. 그냥 물컹한 고추의 매운맛? 이거는 보통. 자, 다음은 삼겹살 초장입니다. 그래서 바로 삼겹살에다가 초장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초장. 달콤달콤하고 맛있다. 그 파채 초장에 묻히는 데 많잖아요. 여기서 파채 뺀 맛?
그치, 그게 초장이니까. <laughs> 자, 다음은 이제 초장 미나리 삼겹살.
이미 검증된 조합이죠.
초장 살짝 찍어다가 요렇게.
향긋하고 맛있습니다. 미나리 좋아하시는 분이면 진짜 좋아할 맛이고, 미나리를 좀 싫어하시는 분이면 안 좋아하실 맛.
약간 저는 그 회 먹을 때 깻잎에다가 초장 같이 먹잖아요. 약간 그 느낌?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이건 좀 맛있네. 마요네즈 삼겹살.
매요.
자, 마요네즈 삼겹살. 느끼한 거예요, 느끼한 거. 그래서 요렇게 마요네즈 찍어다가
무조건 맛있죠.
자, 다음 삼겹살의 고수. 이건 진짜 기가 막히지. 요렇게, 어이구, 요렇게 고수 잔뜩 올려가지고 요렇게 한 입 먹으면 이거지.
맛있다. 이번에도 고생이 삼겹살 기름이 동남아 분들이 삼겹살을 드신다면 약간 이렇게 많이 드시지 않을까.
약간 동남아 스트 삼겹살 구이.
<laughs> 그렇죠.
오케이. 물론 이제 싫어하시면 절대 하지 마세요. 다 버립니다. 고수를 좋아하신다면 꼭 이렇게 한번 드세요.
자, 다음 오감자가 아닌 이 오감자 안에 있는
이거 디핑 없는 거 아니야?
어?
잘못 산 거 같은데? 이거 밖에 써 있잖아 원래.
어?
안 써 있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의 실수입니다. 그럼 오감자와 삼겹살
괴식이 또 이렇게 탄생한
요렇게 오감자 위에 삼겹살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
삼겹살 타코 느낌?
그 바삭한 식감이 되게 매력적이네. 이거 합격! 이거 진짜 맛있다. 도리토스 삼겹살. 이게 진짜 약간 나초 느낌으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약간 타코 느낌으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과자 대전에서는 전 오감자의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아, 진짜? 왜?
이 도리토스는 너무 옥수수 맛있어요.
아, 전 좋았습니다. 오히려 도리토스가 훨씬 더 약간 삼겹살 타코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리토스 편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여자친구 헤어져야 되니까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톡으로 헤어져 헤어져 점점점.
잠깐만, 이거 내 폰이잖아. 야, 이 개새.
이제 그 다음은 바로 민트초코입니다. 요리보고 조리보고만큼 핫한 남자 아이돌. 죄송합니다 여러분.
큰일 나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민트초코 좋아하거든요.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해요.
아, 저 그래서 좀 기대됩니다 이거. 민트초코 요렇게. 근데 좀 막상 먹으려니까 좀 무섭긴 하네.
아니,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건데 무조건 맛있지.
아, 하지 마세요. 예, 이런 거는. 자, 다음은 바나나 삼겹살. 바나나다가 삼겹살 올려가지고.
주여.
뭐야 이게? 뭐야 이게?
그 약간 덜 익은 바나나의 그 약간 풀내음 있잖아요. 그게 더 강조되고 고기의 누린내도 더 강조되고 서로의 향을 더 이제 강하게 만들어서 안에서 그냥 전쟁을 일으켜.
근데 안 좋은 쪽은 와, 나는 식감에서 깜짝 놀랐어. 미끌거리는 삼겹살 경험해본 적 없잖아. 나 방금 경험해봤어. <laughs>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이 사람도 내가 봤을 때는 구독자 아니야. 바나나 이거 구독자 아닙니다 여러분. 라면 스프와 삼겹살. 이건 맛있지 않을까?
근데 써주신 분이 신라면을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맛. 아우, 맛있어.
맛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로 꿀삼겹살. 꿀 찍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게 제일 맛있을 줄 알았는데 밤꿀 향이 되게 세네요.
그래서 약간 그게 좀 too much? 그러니까 고기 맛을 다 지워버리는? 그러니까 냄새를 싹 지워버려, 고기의 향을. 그래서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고사리 삼겹살.
제주도에서 이렇게 많이 먹죠.
요렇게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이거 좀 맛있다. 고사리의 식감이 더해지면서 식감도 다양해지고 고사리의 약간 꿉꿉한 향? 그 약간 추가되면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좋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시킨 대로 다 먹어봤습니다. 뭐 다는 아니지만 그 중에 이제 선정을 해서 먹어봤는데, 자, 첫 번째 최악의 픽 해보시죠.
최악은 바나나.
아, 동감. 진짜 와, 진짜 상상을 초월해. 와, 상상할 수가 없었어.
상상하기가 싫어.
아, 진짜 그 미끌거리는 식감이 삼겹살과 만난다? 와우, 최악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 최고의 픽.
미나리 초장?
미나리 초장? 나는 솔직히 약간 미나리 초장은 약간 예상이 살짝 됐어가지고 나는 도리토스.
도리토스.
<laughs> 저거 약간 예상이 안 된 맛이었어. 아, 그래서 오늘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다음에 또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 예정입니다. 다음에 이제 뭐 어떤 주제를 선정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하면 이제 여러분이 또 이렇게 민트 초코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니까 쓴 거 아니야. 먹기 싫으니까 자기가. <laughs> 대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다양한 조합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